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비가 또 오락가락 하더니 굉장히 또 더운 날씨가 또 이어지고 있고요. 수분 섭취 많이 하셔가지고 건강관리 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얘기를 하죠. 대우 세보레 차량이고요. 더 뉴 트랙스 천육백 씨씨입니다. 일 점 육 디젤 차량이고요. 아주 고연비를 자랑하는 그런 이제 트랙스 디젤 차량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등록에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왔는 모델을 보시면 되겠고요. 상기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차주 부분이 한 번도 안 바뀌었습니다. 사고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진피디의 상세 설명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D 주간 전조등, LED 사이드 리피터, LED 리어 콤비램프, 블랙 하이그로시 알로이 휠, 엔진 미션 배터리 양호, 터치식 스마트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세이프티 선루프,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투 채널 고화질 블랙박스, 후측방 센서, 일 인 신조 비흡연 일 열 컨디션, 전방 충돌 방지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핸즈프리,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오토 라이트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가이드라인 후방 카메라, 카플레이어 시스템, 스마트폰 블루투스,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스포티한 이 열 드래그룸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만의 혜택으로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추가 연장 보험 적용, 저마찰 신품오일 교환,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실제로 운행해본 결과 핸드쏠림, 떨림이 전혀 없었고 저속, 고속, 방지턱, 급제동 등 시운전해본 결과 잡소리가 일체 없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특별가로 천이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상세 설명은 고정 댓글로 남겨두었습니다.
네, 구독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고연비를 또 자랑하고요. 안에 뭐 실내 공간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도 뭐 하나 나무랄 게 없는 아주 최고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가격 접근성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저 차파는 아지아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상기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전화 주시고 부재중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 주시게 되면 빠른 응대, 친절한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